현재 시각 9시 6분. 사실 이 핸드폰 시간 잘못됐고 한 새벽 5시 20분 정도입니다.
커플 캐리어
하하하. 오늘은 오사카에 갑니다. 짐 맡기고 밥을 좀 먹으려고.
너무 좋아요.
예, 저희 커플 똑같은 캐리어입니다. 우후후후.
커플은 아니고.
아, 그래. 와, 근데 너무 추워요.
진짜 소름 돋아. 어우.
여름인데 왜 이렇게 공항은 왜 이렇게 춥지?
아, 지금 아침이라 더 추운가 봐.
그러니까 근데 오사카 가면 이 추위가 그립겠지?
완전. <laughs>
김치찜 시켜서 같이 먹으려고 계란말이 추가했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예예. 도착했고 짐 맡기러 숙소 가는 중입니다. 근데 한국보다 전혀 너무 괜찮아. 아닌가 보다. 여기 숙소 와가지고 짐을 다 이렇게 맡겼고요. 우리 랑봉이랑 현봉이 숙소 너무너무 시원해. 근데 무슨 이상한 지브리 테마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막 숨고 있어. 지브리에 숨은 어떤 여자 같은 분위기? 그런 걸 낼 수 있어요, 여기 오면. 오호호호. 아, 이제 짐 놓고 쇼핑하러 고고싱. 여긴 진짜 독특하다. 날씨 짱 좋다.
저렴한 거 치고 인테리어 신경 썼어.
그러니까 쩌르. 일본 여행이 거의 몽골 여행이 되는 기분. 여름에 오기. 고싱. 일단 맨 처음에 꼼데가르송을 가려고 합니다. 오사카 신사이바시 꼼데가르송. 이 건물 같아요. 예, 정답. 너무 더워. 보고 왔는데 이쁜 게 별로 없어가지고 에비수 매장을 들려보려고요. 그리고 직원분들 너무 따라와가지고 내향인인 저희는 너무 왜 말 거시지? 왜 따라오시지? 하면서 돌았어요. 상점가에 왔는데 도대체 에비수 어디 갔죠? 에비수? <laughs> 에비수 애타게 찾고 있어요.
귀여워.
헐, 우리잖아.
실제야.
우리잖아.
얼마야?
이꾸라나이야.
얼마 안
22,000원.
한 개에 11,000원이라고 생각하면.
고민하게 만드는 가격이네.
그러니까 애매한데 가격이?
난 오리 같은 애들이 왜 자꾸 보이지?
귀여워. 그래? 못생겼는데? 얘가 너무 못생겼어.
허접하긴 해. 맞아. 허접하긴 해.
살 거면 얘네가 낫긴 하다.
맞아. 일단 킵.
킵.
다시 찾으.
괜찮은데?
예, 들어오세요.
반창고 뭐예요?
나도 봤는데. 아프지 마.
<laughs> 우여도 있다 그래서 이거 사고. 응? 개딱딱해.
이게 어른 건가 봐.
아, 진짜?
어.
너무 다른데?
응, 그니까 그 노란색이 예쁜 건데.
<laughs> 그 힙합 청소년 같아.
아, 엄마, 요즘 애들은 이렇게 쓴다고요.
<laughs> 웃겨 그냥. 뉴에라에서 모자 하나 사고 딱히 살 게 없었다. 사실 이 여행의 목적은 쿄카 씨를 보러 오는 거였는데요. 그래서 쿄카 씨 춤추는 곳 한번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. 시작은 아직 멀었는데 그냥 일단 어디서 축제 하나요? <laughs> 이렇게 리듬감 있게 공사를 하는 거구나. 그러면 숙소로 가볼게요. 미코우동에 가라아게 추가. 이 녀석은 카레 우동.
그치, 맛있지.
카레가 진짜 맛있다. 근데 우리가 배고파서 그런 거일 수도?
아니야, 그냥 맛있는 것 같아. 가격 때문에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걸 수도?
6,000원이 안 넘잖아. 더워서 포션 충전하러 들어온 패밀리마트. 와, 게키카라 야키소바 아르.
이거 바뀌었네.
아, 내일 아침.
이런 거 맛있는 거야.
쉽사리 선택하고 싶지 않은.
진짜? 일본 올 때마다 맨날 먹는 건데.
진짜 이거?
어.
맛있어?
어, 난 좋은데? 맛있음.
현아, 딱 너의 사이즈다.
그리고 이거 먹어.
너 양이다.
그리고 이거 먹어. 그냥 이걸 퍼먹어.
와. 그러게.
시로쿠마.
야, 진짜 맛있겠다.
완전 맛있겠지.
얘는 아사이볼이네. 드디어 숙소로 고고싱. 조명이 되게 멋있게 나오네. 뭔가 한 마리의 고독한 오오카미 같기도 하고. 오, 스컬. 죽음. 힘들다 그녀는. 한숨도 자지 못했다. 저거 스티커 떼는 거지?
안 될 건데?
스티커 떼는 거 아니야?
안 되는 게 맞아.
<laughs> 오호호, 와우, 바로 침대구만. 아, 벌써 좋아, 벌써 좋아. 진짜 좋긴 하다. 들어가자마자 침대가 바로 있어, 그냥. 신발 여기다 놓자. 한국인이니까. 힘들어.
원래 사복 입고 침대 올라가는 스타일 아니지만.
나는 사복 입고 침대 올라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누울래. <gasps> 쩌르 너무 쩔어 너무 좋아.
6시에 나가는 걸 목표로?
화장실이 레전드 좁다는 소식을 접수했습니다. 근데 그냥 문도 엄청 작아. 이거 욕조가 뭐하라고 만든 욕조지? 좋긴 하다. 바로 우마루 정식을 폈습니다. 우마루 아세요, 여러분? 진짜 재밌는 만화예요. 꼭 보시고 이 포테토칩이랑 콜라 조합이랑 에어컨 틀고 TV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틀고 딱 편안한 자세로 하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. 쩌르. 진짜 쩌르! 너무 쩌르! 쉬다가 나왔는데 과연 그녀들은 40명 안에 들 수 있을까? 여기서 그녀들은 저인데요. 저희는 40명 안에 들 수 있을까? 정확히는 이 아이가. <laughs> 저는 힘들어서 푸대푸대 잘 겁니다. 진짜 곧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떨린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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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근데 걱정인 거는 안 그래도 혼자 쓰는데 그 전소에 40명이 넘게 있으면 어떡하나.
그리고 생각보다 제대로 되어 있어서 다행이다. 원래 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옷을 급하게 갈아입고 나왔고요. 40명 안에 손짝 들었습니다. 옷을 빨리 가야 됩니다. 좀.
와, 엄청 많습니다. 조명이 너무 어둡다. 가오. 너무 어두워. 아무것도 안 보여.
후회하지 마. <laughs> 이제 늦었어?
4분.
<laughs> 와, 엄청 빡셌다. 드디어 일본 온 목적을 일단 이뤘고 이제부터 플러스.
야, 우리 랑이 뭐 하고 싶어? 나 이제 다 맞춰줘. 우리 랑이 원하고 싶은 거.
랑이 힘들었어요.
애기야, 펴.
<laughs> 랑이 너무 힘들었어요.
애기야, 저거 불러? 저거 그만 갈아줄래? 택시?
아니요, 걸어갈래.
그래, 가자.
今日の自分ご苦労様でした. 그 왔습니다. 마트가 훨씬 낫긴 해.